안녕하세요. 청라아짐입니다. 비온 후라 날이 참 선선해요. 오늘은 부대찌개 해볼게요. 재료 나갑니다. 먼저 소고기 200g의 핏물을 제거해주세요. 갈은 소고기, 갈은 돼지고기 다 괜찮아요. 맛간장 1큰술, 마늘 1작은술, 후추 2분의 1 작은술, 맛술 1큰술, 참기름 1작은술, 원당 넣고 조물조물 해주세요. 맛있어져라. 당면 60g은 찬물에 미리 불려주세요. 대파는 어슷어슷 썰어주시고요. 새송이 버섯은 큼직하게, 팽이는 찢어주시고요. 간혹 생으로 드셨을 때 리스테리아 균으로 병이 날 수 있으니 익혀 드세요. 홍고추 썰어주세요. 애호박 3분의 1개, 양파도 반 개 썰어줍니다. 청고추도 2개 썰어주세요. 긴 소시지 4줄 다 썰고요. 스팸도 간단하게 썰어줍니다. 비엔나도 한 봉을 다 넣을 건데요. 하나, 둘, 셋 뒤집어서 사선으로 하나, 둘, 셋, 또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예쁘게 모양이 나오죠? 첨가물과 기름기를 제거하기 위해 끓는 물을 부어주는데요. 솔직히 맛있는 맛도 빠져나가요. 이 과정은 선택입니다. 김장김치 150g을 잘게 썰어주세요. 너무 많이 넣으면 김치찌개 돼요. 사골 국물을 저는 냉동실에 얼려놨다가 쓰고 있는데 없으시면 시판용 사서 쓰시면 됩니다. 먼저 끓여주시고요. 다시마와 물을 넣고 5분간 또 끓여주세요. 다시마는 건져내고 무는 그냥 쓰셔도 되는데 저는 건져냈습니다. 쌀뜨물 700ml 부어주세요. 고춧가루 5큰술, 마늘 1큰술, 간장 1큰술, 생강즙 1큰술, 맛술 2큰술, 액젓 1작은술, 소금 1작은술, 육수를 팔팔 끓여주세요. 끓이면서 드실 육수를 먼저 덜어내고 재료들을 자리 잡아주세요. 떡, 우동, 라면사리 아시죠? 같이 넣어서 드시면 정말 맛있다는. 김치 넣고 밥도 볶아서 치즈 얹어서 김가루 뿌려서 드세요.
오늘도 한잔 하시겠네요. 맨날 술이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